알로하. 안녕하세요. 예지요가입니다. 네, 지금 녹화하고 있는 날짜는 10월 9일 수요일이고요. 한국은 지금 공휴일이겠어요. 그쵸? 한글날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self practice 수련을 샤라 선생님과 함께 잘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집에 돌아오기 전에 같이 택시를 타고 가는 선생님들과 함께 점심을 먹고 이제 집에서 쉬고 있는데요. 요새 들어 제 몸 상태를 이렇게 보면 이 2시 반 정도부터 몸에 막 열이 올라와요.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성의 날이 좀 다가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계속 몸에 열이 올라와서 낮잠을 좀 자려고도 하지만 그냥 누워있는 게 가장 좀 휴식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2부에는 제가 생각한, 제가 느낀 이 아쉬탕가 요가를 배우기 위해 마이솔 샤라 선생님께 배우러 온다고 가정했을 때 솔직한 조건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 혼자 만약에 온다고 가정하셨을 때 충족되어야 되는 제가 생각한 조건 첫 번째는요, 바로 영어입니다. 영어가 좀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되고, 그리고 혼자서 도착을 해서도 내가 그 뉴샬라까지 영어로 다른 주변에 있는 외국 선생님들 또는 외국 학생들이랑 같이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릭샤나 택시나 스쿠터나 뭔가 함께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그런 넉살 좋음과 그런 친화력이 바탕으로 된 영어 능력자는 혼자 오셔도 그다지 큰 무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혼자서 그냥 택시를 타고 다녀도 괜찮을 정도의 그런 <laughs> 여유가 많으신 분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요. 현재 저는 3명, 저까지 3명의 멤버를 잘 구해서 택시를 타고 다니고 있어요. 그 택시 비용은 2019년 10월 기준으로 보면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그렇다고들 하시는데 기본 하루에 600루피입니다. 이 600루피를 매일 왕복을 포함한 이 600루피를 내야 되는데 혼자서 약 11,000원 정도에 되는 금액을 두 달이든 한 달이든 내고 다니실 수 있는 분은 혼자 다니셔도 상관은 없겠죠. 하지만 저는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꼭 멤버 구성이 되게 절실했고요. 멤버가 4명이면 그만큼 돈이 주니까 세이브 할 수 있지만 택시비는 똑같아요. 한 명이 타든 두 명이 타든 세 명이 타든 네 명이 타든 기본 600루피라는 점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자, 우선 저는요, 지금 한국에서 어떤 소속된 데서 오긴 했지만 따로 왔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저는 일단 스테파노와 3주 전에 이곳에 떨어졌고, 남편과 함께 일주일을 여기서 휴가를 보냈고, 2주간 저는 혼자서 연습을 했고, 그러니까 모든 게 전 출발점이 그 소속된 분들과 달랐기 때문에 그냥 따로 왔다고 보시면 되고, 그분들도 그분들 나름대로의 앞으로의 그런 왔다 갔다 할 때 그런 계획들이 있으셨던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렇게 따로 온 저를 기준으로 보면 이 혼자 온다는 게 쉽지가 않다는 걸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왜냐면 이 인도에서 만약에 새로운 한국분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그 한국분들의 거의 90%의 질문이 어느 요가원에서 오셨어요? 예요. 저 역시 그랬던 것 같고요. 그러면 어느 요가원에서 왔어요? 그러면 아, 그럼 어느 선생님한테 배웠겠네요? 그분들이랑 왜 같이 안 다니세요? 약간 이게 희한한 이렇게 좀 하나의 좀 인사 한 말이더라고요. 네, 꼭 마치 요가원에서 함께 오면 꼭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 착각들을 하시는데, 물론 제가 본 분들 대부분은 요가원이든 어느 소속된 곳에서 함께 오시면 함께 다니시긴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새로운 학생, 새로운 친구, 새로운 한국인들에게 우리 함께 해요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끼리, 우리도 우리끼리, 우리도 우리끼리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제가 바라본 한국 사회의 커뮤니티는 이곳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더 멤버를 찾는 게 어려웠죠. 예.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샤라찌 생신 파티 때 어떤 선생님의 소개로 알게 된 분이 처음 오셨고, 그분이 알고 보니까 제 옆옆집에 사시던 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분도 저랑 레귤러 시간이 똑같았어요. 그래서 함께 택시를 타고 갈 멤버 1이 되셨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 그분의 또 지인분을 또 저희랑 같은 시간대예요. 처음 오셨고 그분도 멤버가 됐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 이번 연도 10월 같은 경우는 저를 포함해 3명이 멤버가 돼서 택시를 타고 다닙니다. 매일 600루피씩을 내면서.
자, 근데 이게 또 제가 되게 힘들었던 점이 뭐냐면, 저는 이 인도 제가 살고 있는 집의 집주인분을 너무 철떡같이 믿은 거예요. 이제 스테파노가 있을 때 집주인분이 뭐라 그러셨냐면, 걱정하지 마. 너 하루에 100루피만 내면 내가 다른 멤버들 구성해서 매일 내 차로 왔다 갔다를 해줄게. 하루에 100루피만 내면 돼. 그러면 오토바이를 빌리는 것보다 훨씬 싸. 이래서 전 그 말을 철떡같이 믿었지만 결국 그 전날 없어진 일이 돼버렸어요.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안 될 것 같아. 이게 이제 여기에 또 스타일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감사하게 택시를 이렇게 멤버를 이제 그래서 겨우겨우 구해서 그럼 너네가 원하는 돈은 얼마냐고 했을 때 600루피라고 했고, 이거를 컨펌 받기까지도 되게 힘들었어요. 또 제가 이제 총대를 메고 저희 집 주인분이 택시도 운전하니까 그 다른 선생님들의 한 달치 비용을 제가 다 해서 드린 거죠. 드리고 제가 이제 몇 시에 픽업 와주세요. 몇 시에 내일 출발할게요. 내일은 레드 클래스니까 몇 시까지 출발을 해야 돼요. 이런 걸 스케줄을 제가 다 handling 해야 되는 게 그것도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예를 들어 어떤 인도 분들은 뭐 다르겠지만 절대 이것도 인종차별 발언이 아닙니다. 좀 제가 느낀 인도 사람들은, 제가 느낀 현재의 집주인분은 되게 여유로우세요. 그 여유롭다는 게 뭐냐면 좋게 말하면 뭐 여유로운 거지만 솔직히 말하면 느려요. 너무 느리셔서 11시까지 와달라고 했는데, 뉴샬라에 데리러 와달라고 했는데 지금 11시 20분에 오시거나 11시 30분에 오신 경우가 두 번째예요. 그러면 제가 총대를 메고 이분들을 모집해서 저희 집주인 기사분한테 부탁을 한 사람으로서 괜히 미안해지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핸들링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꼭 제 잘못은 아니지만 좀 약간 제 잘못처럼 되는 마음에 좀 부담감은 솔직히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늦지 말아주세요 라고 영어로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웃고 마세요. 이게 여기 스타일인 거예요. 이거를 뭐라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택시를 몰 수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점들이 좀 약간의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런 약속을 잘 안 지켜주시니까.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조건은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토바이를 잘 타시는 분, 네, 오토바이를 잘 타시는 분은 인도 마이솔 아쉬탕가 요가 수련을 뉴샬라에서 배워도 가능하세요. 왜냐면 오토바이만 타면 왔다 갔다 하는데 이동이 자유롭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다른 멤버들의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정말 자유롭게 이 샬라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11월까지 잘 수련을 마치고 12월 한국을 돌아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바로 오토바이 운전면허증을 취득하는 겁니다. 네, 왜냐면 요번에 겪어보니까 제가 한 번 오고 말 게 아니라 앞으로 매년 올 건데 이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 멤버를 구하는 것도 그때 가서 또 달라질 수도 있고 못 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시간도 조금 끝나는 게 다 다르고 이런 것들을 겪었다 보니까 오토바이 타는 건 필수더라고요. 제가 느꼈을 때. 그래서 저는 반드시 이를 악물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년부터는 꼭 오토바이를 타고 다닐 겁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제 솔직한 세 가지의 조건이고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혼자 온다는 건 되게 힘든 일이고 외롭고, 그리고 제가 어떤 마켓을 이렇게 우연히 장 보러 가도 거의 대부분의 동양인들은 다 그룹 지어 다니시더라고요. 특히 한국인 분들은 한국 분들끼리, 중국인 분들은 중국인 분들끼리, 가족끼리. 그래서 조금 그들 속에서 약간 혼자 다녔을 때 되게 씩씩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의외로 약간 뭔가 민망함이 좀 생기는 때도 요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럭셔리한 레스토랑 같은 경우는 혼자 밥 먹으러 가기가 좀 민망해요. 그래서 그냥 집에서 지금 최대한 해 먹을 때도 있고 이제 나가서 간단히 사 먹기도 하고 그럽니다. 너무 솔직했나? <laughs> 네, 이렇게 세 가지의 솔직한 제가 느낀 혼자 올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 설명했고요. 그냥 제 의견이니까 잘 이렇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어주시면 저도 참 부담 없이 또 녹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들어갈 거고요. 또 재밌는 소재로 솔직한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지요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알림 설정과 구독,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